궁채나물 포트에 심어놓은 거 지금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지금 79짜리 10개를 심었는데요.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. 지금 어젯밤에 물 주고 지금 물을 이게 물이 고여 있으면 이게 햇빛에 물이 뜨거워져 가지고 잎이 이렇게 말랐어요. 이렇게 잎이 말라요. 물이 고여 있으면. 그래서 물을 이렇게 틀어줘야 돼. 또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이게 봄밭에 정식을 해줄 거예요. 너무 이쁘게 잘 자랐어요.